우리 역사에 처음 등장하는 나라는 고조선입니다. 아주 먼 옛날 환웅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. 환웅은 하늘에서 인간 세상을 내려다보며 사람들을 다스리고 싶어 했습니다. 그래서 백성 삼천 명과 바람, 비, 구름을 다스리는 신하를 데리고 태백산에 내려왔습니다.
고마고마, 환웅이라는 훌륭한 사람이 태백산에 내려왔대. 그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지 항상 농사가 잘 되고 굶을 걱정이 없대. 게다가 백성들은 기품이 있고 화목해서 잘 싸울 일도 없대. 어서.
세상에 그런 사람도 있어? 우리도 환웅을 찾아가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하자.
좋다. 아,
환웅님, 환웅님.
저희도 사람이 되어 착하게 살고 싶어요.
좋다. 품은 뜻은 참 기특하구나. 굴에 들어가 백 일 동안 쑥과 마늘을 먹고 살면 사람이 될 거야.
아, 난 도저히 못하겠어. 그냥 산에서 고기나 먹고 살래.
호랑아, 가지마. 호랑이가 가버렸네. 나는 꾹 참고 마늘과 쑥을 다 먹어서 꼭 아름다운 사람이 될 거야.
곰은 쑥과 마늘을 먹으며 백 일을 견뎠고 웅녀라는 아름다운 여인으로 변했습니다. 환웅은 아름다운 웅녀와 결혼을 하여 씩씩하고 총명한 사내 아이를 낳았고 그를 단군왕검이라고 합니다. 저기 계시는 단군왕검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고조선에서 온 단군왕검입니다. 이건 제가 만든 법입니다. 첫째, 사람을 죽인 사람은 사형에 처한다. 둘째, 상해를 입힌 사람은 곡식으로 갚는다. 셋째, 물건을 훔친 사람은 노예로 삼으며 오십만 전을 내야 한다.
이처럼 고조선은 농경사회고 신분사회인 걸 알 수가 있었죠.